네, 영돌맹입니다. 오늘은 반송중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제 뒤로 이렇게 공사 현장이 보일 텐데요. 여기는 반송중학교 다목적 강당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문제가 진짜 반송의 큰 이슈였죠. 그래서 반송중학교 이사하기 전에 많은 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이 강당 공사로 인해 위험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많이 표현했었습니다. 그런 우여곡절을 겪고 나서 결국 이렇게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공사 현장에는 터를 닦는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크레인으로 땅을 단단하게 다지는 일을 하고 있고요. 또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등교하는 길을 방향을 바꿔서 공사 현장과 멀어지도록 등교길을 조성하였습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길에는 나무 데크로 이제 길을 꾸려놨고 학생들이 공사 현장과는 멀리 떨어져서 등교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공사 자재와 장비들이 들어오는 운동장 한켠에는 철제로 벽을 세워서 학생들이 쉽게 들어올 수 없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금 있는 그 임야 부지의 벌목 작업하고 기반 조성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그 아이들의 그 안전 통학로를 마련하기 위해서 한번 학교 와보시면 알겠지만은 그쪽에 언덕배기 쪽으로 데크가 지금 마련되어 있어서 그리고 운동장과 공사 자재를 쌓아두는 공간이 분리되는 이제 4m 높이 정도의 지금 벽을 가설해 놓은 상태로 우선 아이들의 교육활동의 안전을 좀 최우선으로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
2022년 초에 완공될 반송중학교 다목적 강당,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가고 학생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되리라 생각하는데 하루빨리 만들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반송중학교 강당공사 현장에 나온 영돌맹이였습니다. 일단 학교로 등교하러 가보겠습니다.